안녕하세요. 그린팜하우스입니다. 작물별로 천장 시스템도 달라야 한다. 딸기, 토마토, 상추에 맞는 맞춤형 비닐하우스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STP1. 딸기에는 렉피니언 시스템. 딸기는 온도와 습도 조절이 생명입니다. 렉피니언 시스템은 천장을 넓게 열고 닫을 수 있어 세밀한 환경 제어가 가능합니다. 광 투과량과 통풍까지 한 번에 해결되죠. STP. 토마토에는 몽골식 시스템. 토마토는 고온에서 잘 자라지만 습도 관리는 필수. 몽골식 개폐 시스템은 열을 빠르게 배출하고 통풍 효과가 탁월합니다. 저렴하게 설치하고 효율을 챙기고 싶다면 몽골식 추천. STP3. 상추에는 열림이 자동 시스템. 여름철 상추는 고온 스트레스를 받기 쉬운데요. 열림이 시스템은 온도와 습도를 감지해서 자동으로 열리고 닫힙니다. 상추의 생육 안정성을 위한 최고의 선택. STP4. 세 작물 비교 요약. 작물 시스템 특징. 딸기 렉피니언 정밀 제어 1교차 관리. 토마토 몽골식 통풍 우수 비용 저렴. 상추 열림이 자동 개폐 저온 유지. 작물 특성에 맞는 천장 시스템 선택이 곧 수확량과 품질을 결정합니다. 정확한 선택이 성공적인 농사의 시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